할렐루야. 귀한 찬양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성구 영신 예배 때 참석하신 분들은 올해의 말씀 카드를 다 아마 받으셨을 겁니다. 혹시 못 오셔서 못 받으시면 한번 이렇게 손 들어보세요. 거의 없으세요. 손도 늦게 들으셨어요. 제가 어제 사무실에 들어가 보니까 한 10장 정도가 남아있더라고요. 혹시 꼭 받기를 원하신 분은 사무실에 가셔서 우리 올해의 말씀 카드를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예배 다 마친 다음에 저도 부목사님이 들고 있는 그 말씀 카드를 맨 마지막에 받았어요. 그 말씀 카드의 구절이 뭐냐? 잠언서 3장 23절과 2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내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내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내가 누울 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누운 즉 내 잠이 달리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 좋은 말씀이에요? 안 좋은 말씀이에요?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뽑아서 좋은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 전체가 다 귀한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행복하게 하고 구원받게 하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주신 귀한 말씀입니다. 어떤 말씀을 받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말씀을 내 말씀으로 화하는 게 좋아요. 이 말씀을 제가 받았지만 또 여러분이 읽으면 여러분 말씀이 되는 거예요. 너무 말씀이 귀하더라고요. 내가 내 길을 어떻게 한다고요? 평안히 하겠고, 평안을 주신다는 거예요. 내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가다 보면 막 돌부리에 걸러 넘어지고 하는데 다 이게 잘 넘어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신다는 거고, 내가 누울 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이렇게 마음에 평안 주셔서 잘 잘 수 있게 만들고, 마지막이 중요해요. 내가 누운 즉 내 잠이 달리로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제가 잠을 잘 자는 걸 좋아하시는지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여러분, 저는 지금 목사니까 지금 새벽 일찍 깨우죠. 저는 원래 잠 많은 사람이에요. 잠 잘 잡니다. 누웠다 하면은 하여간 1, 2분 내로 웬만해서는 다 전 잠들어요. 하나님께서 잠을 잘 자고 건강하고 평안케 하는 그런 축복도 여러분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들어야 하겠습니까? 바로 그것이 나에게 주는 말씀이기 때문이다. 수많은 말씀이 있지만 내 그 말씀을 딱 읽고 듣고 붙잡을 때 그게 나의 말씀이 되는 겁니다. 자, 왜 말씀이 귀하냐? 시편 119편 105절 말씀입니다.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님의 말씀은 내 발을 잘 앞을 가는 걸 잘 비춰주는 등이고 빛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이 주장하고 주도할 때 우리는 정말로 귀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시편 119편 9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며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자, 이 시편의 기자가 뭐라고 하냐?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다는 거예요. 언제부터요? 청년 때부터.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여러분이 행실이 어떻게 나타나냐? 마음이 있어야, 마음이 있는 것이 밖으로 표현된다는 거예요. 청년 때부터, 젊을 때부터, 우리 교회학교 학생 때부터 이 마음을 좋게 하고 믿음을 잘 지키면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풍성하게 하고 올바른 길로 인도한다는 거예요. 나이와 상관이 없습니다. 장년 때도 마찬가지고 노년 때도 마찬가지고 내가 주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둘 때 나의 삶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진짜 즐거움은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이 내 마음을 주장할 때 진정한 기쁨이 옵니다. 자, 119편 111절 말씀입니다. 시작. 주의 증거들로 내가 영원히 나의 기업을 삼았사오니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라. 자, 주의 증거라는 말은 주의 말씀이란 말입니다. 자, 하나님 말씀 어떤 것보다도 나의 가장 큰 것으로, 가장 귀한 것으로 여기고 살아가면은 그 말씀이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뭐가 풍성해져서 좋아하고 뭐가 꼭 내가 계획한 대로 돼서가 즐거움이 아니라 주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주의 말씀이 나를 지배하고 주의 말씀대로 따라가는 이 자체가 귀하고 즐거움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생명이 있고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 현대인의 문제가 뭡니까? 물질이 부족해서 문제가 아니라 마음을 잘 다스리지 못해서 문제가 오는 거예요. 요즘 최근 통계를 보면 우울증 환자의 숫자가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별히 10대와 20대들이 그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는 거예요. 10대와 20대들이 그냥 스마트폰 보고 게임할 땐 좋은데 이거 다른 걸 생각하면 온갖 스트레스예요. 스트레스. 공부하는 것도 힘들고 앞으로 살 일도 힘들고 가정을 보니까 별로 이렇게 기쁨도 별로 없는 것 같고 대학을 졸업해도 취업하는 게 어렵고 또 취업한다 해도 또 결혼하는 게 만만치 않고 막 인생의 고민 때문에 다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2018년도에는 우울증 환자가 75만 명이었는데 2022년부터는 100만 명이 넘어선 거예요. 100만 명이. 다 우울하고 한 해 동안 우울증으로 인해서 죽는 사람이 5천 명이 넘습니다.
중요한 게 뭡니까? 아무리 환경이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 마음을 잘 지키고 마음을 잘 주장해야 된다는 거예요. 영국의 시인인 밀턴이 한 말이 있습니다. 밀튼. 자, 밀튼. 시작. 마음은 천국도 만들고 지옥도 만든다. 자, 우리 마음이 어떤 마음을 갖느냐에 따라서 천국이 되기도 하고 지옥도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마음이 무너지면요, 정신이 무너지고 육체가 무너지고, 마음이 무너지면 자신을 조절할 수가 없어요. 막 욱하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려야 돼요. 잘 조절할 줄 알고, 또 슬픔 가운데서도 기쁨으로 변화시키는 힘이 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고, 또 좋을 때도 너무나 내가 좋아서 너무나 교만하지 아니하고 잘 절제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는 무엇보다도 마음을 지켜야 되는데, 특별히 시편하고 잠언에서는 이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어요. 자, 잠언서 4장 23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여러분, 지킬 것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가정을 지켜야 되죠. 물질을 지켜야 되죠. 내 지위를 지켜야 되죠. 명예를 지켜야 되죠. 관계를 지켜야 되죠. 얼마나 지킬 게 많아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마음을 지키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 잠언서에서 분명하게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 내 마음을 잘 지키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고 축복받는 길인데, 이 마음을 잘 지키는 세 가지 비결이 있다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자, 잠언서 4장 24절 말씀 시작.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자, 첫 번째, 뭘 잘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말을 잘해. 자, 우리 옆에 보면 인사합니다. 말을 잘합시다. 자, 말을 잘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말을 구부러진 말을 한다거나 삐뚤어진 말을 하면은 이 마음을 지킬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말 한마디에 따라서 이게 상황이 달라져요. 상황이 달라져요. 이 말 얼마나 말이 빨라요. 말 한마디가 천리를 가요. 천리를 가고 또 말 한마디로 해가지고 그냥 천냥 빚을 갚는 거고, 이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러나 특별히 좋은 말이 아니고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비방하는 말, 비판하는 말, 이걸 자주 하다 보면 우리도 이 마음이 무너진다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상대방에게 좋은 말 해주고 격려하는 말 해주고 무엇보다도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할 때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축복해 주신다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여러분 말이 많지만 어떤 말을 많이 해야 되냐? 인간적인 말보다는 믿음의 말을 많이 해야 되고 특별히 하나님께 말을 많이 해요. 하나님께. 누구한테요? 하나님께 말을 많이 해요. 하나님께 말을 많이 하는 게 뭐 하는 겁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 얼마나 하고 싶은 마음 많아요. 특히 우리 여자분들 보면은 우리 아내도 보면 그래요. 막 전화 막 해요. 근데 그게 전화 끝난 게 아니에요. 만나서 또 이야기해야 돼요. 전화 막 30분 1시간 막 이야기하다가 야, 자세한 이야기는 뭐 하자? 만나서 하자. <laughs> 만나서 하자. 와, 막 말해도 지치지 않아요. 지치가. 근데 남자들 말하면 좀 지쳐. 이건 하나님께 틀린 존재로 창조하셨어요. 자, 여러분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간구해야 돼요. 간구하고. 그래서 마음을 지켜가지고 화평을 행하고 선을 행해야 된다. 자, 베드로가 베드로 전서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베드로 전서 3장 10절에서 11절까지 말씀 시작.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자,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이 혀와 말을 잘 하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혀를 통해서 뭘 이루라고요? 화평을 이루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행복하게 사는 것도 말로 인해서 이루어지고 불행한 것도 말로 인해서 이루어집니다. 자, 미국의 사상가인 에머슨이 이 말을 어떻게 표현했냐 한번 봅니다. 시작. 천사의 말을 하면 천사가 찾아오지만 악마의 말을 하면 악마가 찾아온다. 이야, 천사가 어떻게 찾아온다고요? 천사의 말을 하면은 천사가 온다는 거예요. 그러나 악마의 말을 하면은 악마가 찾아온다. 이 말에 따라서 이 옆 사람하고 친구가 결정이 된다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저와 여러분이 천사의 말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말하는 대로 돼요. 말하는 대로 돼요. 말하고 꿈꾸고 행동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가 큰 목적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요, 처음에는 몰라요. 1년, 2년도 알 수 없어요. 5년이 되고 10년이 되고 20년 되면요, 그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부정적인 말 계속 해보세요. 아이고 못 해보겠다, 못 살겠다 하면 계속 올라갈 수가 없고 처지는 거예요. 사람은 말하는 대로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을 하고 긍정적인 말을 하고 주님의 말을 해서 반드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 마음을 잘 지키려면 뭘 잘해야 되냐? 자, 잠언서 4장 25절 말씀.
시작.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내 말을 깊게 살펴. 자, 마음을 잘 지키면요, 잘 지키려면 뭘 잘해야 된다고요? 눈을 잘 봐야 돼요. 눈을 잘 봐야 돼요. 어떤 학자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모임에 갔는데 100명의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갔다 와서 이 부부가 하는 말이 틀려요. 똑같은 현장, 똑같은 장면에 갔는데 하는 말이 틀려요. 남자는 100명을 봐도 100명이 있어도 그중에 몇 명만 집중적으로 본대요. 특히 예쁜 여자를 <laughs> 집중적으로 본대요. 근데 여자는요, 마음은 그래도 골고루 다 본대요. 골고루. 그래서 이 남자는 보면은 이 특정한 거 몇 개 가지고 계속 이야기하는데 여자는 그래도요, 모른 척하지만 이게 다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남자 잘못하면 여자한테 다 들켜요, 안 들켜요? 그런 분이 없는 말이에요. 다 들키는 거예요. 다 들키네요. 여자가 얼마나 매서운지 몰라요. 여러분, 이 눈을 우리가 어디로 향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져요. 그래서 눈을 앞으로 똑바로 보라는 거예요. 옆에 가면은 유혹이 있어요. 이성의 눈이 팔리게 되고, 또 아담과 하와처럼 높아지고 싶은 마음에 있어서 이 뱀의 꾀임에 넘어가고, 또 사람 단순한 거 좋아하잖아요. 단순한 거. 노름하고, 또 도박하고, 안 배워도 잘하는 거, 마시고, 우리가 이게 빠지기 쉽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연약함을 아시는 거예요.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뭐라고 말씀하시냐? 내 눈은 바로 쳐다봐라. 바로, 바로 보며 내 눈꺼풀은 내 앞을 곧게 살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바라보냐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의 눈으로 하나님 말씀을 보고 산다면 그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생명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소문이나 뉴스에 너무 치우치지 마세요. 세상의 뉴스에 너무 보지 마세요. 시간 지나가면 별 쓸데없는 뉴스야. 그 시간에 하나님 말씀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안에서 교제하고 주님 섬기며 나아갈 때 하나님 여러분을 크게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시편 19편 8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을 하여 눈을 밝게 합니다. 자, 교훈이란 말이나 계명이란 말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해서 우리 마음을 기쁘게 만들고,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하여 우리의 눈을 밝게 한다. 성경 말씀을 보면은 눈이 좋아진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영적인 분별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해야 될 일, 하지 말아야 될 일.
가야 될 길, 가지 말아야 될 길 분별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지 않으면 세상적인 것에 촉각이 서가지고 딱 무는데 이게 잘못된 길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여러분, 계속 좋지 않은 거 한번 보셔보세요. 좋지 않은 뭐 만화나 좋지 않은 화면이나 좋지 않은 거 계속 봐보세요. 그럼 우리 마음도 거기에 가 있기 때문에 좋지 않은 인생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좋은 거, 본받아야 될 거, 생명이 되는 거 계속 보면은 마찬가지로 힘이 되는 거고 회복이 되는 거고 생명이 될 줄로 믿습니다. 미국의 어떤 한 학생이, 초등학생이 길을 가다가 우연히 밑에 보니까 돈이 있어요. 5달러짜리 지폐를 주었어요. 이야, 이 초등학생이 너무나 귀하고 큰 돈이에요. 이야, 보니까 땅에 베개 다 있네. 그래서 이 소년이 그때부터요, 이제 또 돈 주우려고 땅만 보는 거예요. 땅만 보고 가다 보니까 돈만 있는 게 아니라 보니까 신기한 게 있어요. 단추도 있죠. 머리핀도 있죠. 또 동전도 있죠. 여러 가지. 그래서 이 소년이요, 그때부터 시간 나면 줍는 거예요. 시간 나면 줍는. 며칠만 주우면 괜찮은데 이분이 세상에 나이가 60될 때까지 다 계속 이것만 하고 다녀요. 집에 가보니까요, 조사해보니까요, 단추가 몇 개 있냐? 29,000개. 머리핀이 54,000개. 수북이 쌓인 수천 개의 동전. 그리고 자질구레한 이것저것들. 근데 여러분, 땅만 보면서 살아서 그런지 몰라도 키가 별로 안 크고 허리가 어떻게 됐을까요? 구부러져 있고, 결국 주우러 다니는 인생으로 인생을 마쳤다라는 그런 예화가 있습니다. 여러분, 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 내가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그 영향을 받는 거고 거기에 감동을 받고 배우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무엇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잘 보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그 길을 잘 가서 하나님의 귀한 축복된 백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 마음을 잘 지키기 위해서 뭘 해야 되냐? 자, 잠언서 4장 26절에서 27절까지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아멘. 자, 어떻게 하라 했습니까? 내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자, 무슨 말이에요? 아무데나 가지 말라는 거예요.
유혹에 빠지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 가는 길이 든든하게 만들라는 거예요. 좌로나 우로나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지 말고 내 발을 악한 것에서 떠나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발은 행동의 첫 시작입니다. 마음을 먹어도 행동하지 않으면 멈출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제 발을 내딛는 순간 행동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 발이 교회로 가냐, 학교로 가냐, 도서관으로 가냐, 술집으로 가냐, 어디 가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자, 신명기서 5장 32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행하라는 거예요. 가라면 가고 멈추라면 멈추고 가지 말라면 가지 말라는 겁니다. 독일의 사회학자인 막스 베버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쓴 책이 프로테스탄티즘의 윤리와 자본주의 정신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사회학을 공부하는 모든 학생들은 다 이걸 봐야 되는 아주 유명한 책이고, 이 막스 베버는 몇 세기 동안 유럽을 연구를 해봤어요. 연구를 해보다 보니까 유럽의 이 기본적인 근본 정신이 기독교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말씀, 이 기독교라는 걸 알게 돼요. 그리고 이 하나님 말씀이 들어갔을 때 그 가정과 그 사회와 그 국가가 어떻게 변하는 것을 포착하게 됐어요. 보니까 당시로 보니까 하나님을 믿는 교회가 있는 그 나라는 대부분 다 부강하게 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뭘까 보니까 여기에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것을 프로테스탄티즘의 윤리라고 표현했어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 생활하는 그런 분들은 이 세상의 가치관과 틀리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백성이고 돈을 열심히 벌고 부지런하고 그 다음에 정직하고 신용이 있고 또 절제할 줄 알고 하면서 이 돈 관리도 잘하고 이러하는 그런 정신이 있다는 거예요. 교회 가서는 하나님께 물질을 잘 드리고 국가에는 세금을 잘 내고 빼돌리는 게 아니라 잘 내고 그들의 생활이 안정되니까 이게 국가도 안정된다는 거예요. 많은 복음이 들어가지 않는 그 당시의 나라를 보니까 아시아나 아프리카나 남미를 보니까 그게 없는 나라는 대부분 다 그런 부강한 나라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말씀을 받아들이고 어떻게 행하느냐에 따라서 그 가정과 사회와 국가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뭐 다 잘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 교인들의 대부분을 잘 보세요. 우리 교인들도 제가 보면 너무나 귀한 분들이 많아요. 직장생활 열심히 하죠. 또 사업 열심히 하죠. 또 맡겨진 일에 충실하죠. 또 회사에서 내가 사장이라고 회장이라고 뭐 교만하지 않죠. 또 내가 밑에 있다고 이거 나는 월급만 받으면 돼, 대충 하면 돼, 이런 정신 안 갖잖아요. 청지기 정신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런 분들이 많아지고 많아지고 많아지니까 그 나라가 잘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대표적인 나라가 대한민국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 믿고 열심히 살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발길이 어디로 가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집니다. 미국의 한 교도소에 수감된 사형수가 어느 날 자기 방으로 들어온 신문을 보면서 깜짝 놀랍니다. 이 신문기사의 헤드라인이 뭐냐? 제22대 대통령 그로버 클리블랜드 당선. 얼굴과 그 이름을 보니까 대학 시절이 생각나는 거예요. 대학 시절에 단짝이었어요. 대학 동창이었습니다. 그리고 졸업 후에도 같이 자주 만났어요. 어느 날 길을 가다가 갑자기 친구인 클리블랜드가 그동안 이야기하지 않았던 엉뚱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길을 가다 보니까 교회가 있고 교회에서 종소리가 울립니다. 클리블랜드 이야기예요. 야, 친구야, 오늘은 교회 한번 가보자. 오늘 교회 가보자. 그런데 그동안 교회를 둘이 같이 안 다녔는데 갑자기 하니까 아, 나 안 가. 나 오늘 한잔 하러 갈 거야. 그런데 그날을 회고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두 사람 인생이 달라진 거예요. 이 클리블랜드는 교회를 간 순간부터 이제 주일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섬기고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가 이렇게 성장하고 미국의 대통령이 됐는데 이분은 한 잔이 두 잔이 되고 두 잔이 10잔이 되고 그러면 자기를 조절을 못하게 결국 나중에는 사람을 죽이는 일까지 벌어진 거예요. 눈물을 흘리면서 반성하고 후회했지만 이미 시간은 훌쩍 넘어선 거예요. 돌이킬 수가 없는 세월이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발걸음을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발걸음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발걸음, 축복의 발걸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끼리 사랑의 발걸음, 은혜의 발걸음, 남을 도와주는 발걸음, 열심히 일하는 발걸음, 선한 일을 하는 발걸음, 선교의 발걸음, 전도의 발걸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발걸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믿음 생활을 하지만 교회 안에도요, 많은 문제와 다툼과 어려움이 생길 수가 있어요. 개인과 개인끼리, 부서와 부서끼리, 또 목사님과 갈등, 장로님과 갈등. 감사하게도 우리 교회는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많은 갈등을 없게 해주셨지만 어떤 문제가 올지 몰라요. 초대교회, 그렇게 성령님이 충만한 교회도 문제가 있었어요. 자, 사도행전 6장 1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그때 제자가 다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자, 갑자기 초대교회가 막 성장하고 부흥하는데 일꾼이 부족해요. 준비된 사람이 없어요. 일은 많은데 다 예측을 하지 못해요. 많이 도와줘야 되는데 일꾼이 적으니까 이걸 누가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문제가 생겼어요. 왜 너희들은 왜 주고 왜 우리 안 주냐? 왜 이 땅에서 오랫동안 살고 있는 히브리파 유대인들한테는, 과부들한테 왜 주는데 왜 우리 외국에서 왔다고 헬라파 유대인들 무시하냐? 이런 원망의 소리가 들린 거예요. 그래서 이 사도들이 일꾼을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 일곱 집사를 세우는데 일곱 집사의 기준이 뭡니까? 자, 사도행전 6장 3절 말씀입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자, 어떤 일꾼 세웁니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사람이에요. 이 말을 한마디로 하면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내 마음에 성령 충만하고 또 내가 그 충만 받아서 내가 지혜롭고 또 나를 통해서 교회가 잘 되니까 사람들에게 다 칭찬받는 일들을 하는 그런 하나님 마음에 드는 사람이 생긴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사람은 무엇보다도 마음이 올바로 서야만이 우리가 성령도 받을 수 있고 봉사도 할 수 있고 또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2024년 한 해를 살면서 중요한 건 많이 있지만 여러분, 새해 무엇보다도 여러분 마음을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어떤 마음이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 마음, 서로 생각은 다르고 살아온 환경은 다르고 교회 경험도 다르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빌립보서 2장 2절 말씀입니다. 시작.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딱 계속 한 마음, 한 뜻, 한 사랑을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우리 앞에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곤란함과 의견 충돌이 있어도 서로 주님 안에서 한 마음을 갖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자, 어떤 마음 품으라고요? 예수님의 마음 품어야 돼요. 자, 나의 위주의 마음이 아니라 항상 말씀을 보고 이 말씀에 비추어서 예수님의 마음은 뭔가, 이 마음을 따라가고 쫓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